백화점을 신축하는 공사 현장이 있었습니다. 금융회사 및 신탁회사로부터 권한을 위임받은 A회사와 시행사로부터 사업권을 양수받은 B회사 간에 분쟁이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. A회사가 적법하게 이 현장을 점유 관리하고 있던 어느 날 B회사가 고용한 용역 직원들이 이 현장에 몰려가서 A회사 직원들을 내쫓고 약 육십오 일 동안 이 공사 현장을 점유 관리하였습니다. A회사 측 관계자들이 용역 직원 약 백 명을 동원해서 공사 현장에 들어가서 현장 점유를 탈환해서 다시 점유를 하게 됐습니다. 그러자 B회사 쪽에서 건조물에 불법적으로 침입한 것이고 현장 관리 및 경비 업무를 방해한 것이다. 이런 두 가지 혐의로 A회사 관련자들을 고소하였습니다. 과연 특수건조물 침입과 업무방해가 성립할 것인가? 여러분 의견은 어떠십니까?